나는 대한민국 예비역병장이다. 안녕하십니까. 1980년대 모공시절 군대 이야기를 나누는 예비역병장입니다. 오늘도 저의 옛날 군대 이야기와 함께 추억여행 떠나시지요. 나의 상병시절 33번째 이야기. 팀 스피리트 82 훈련 28. 공격 또 공격. 첫 번째. 1982년 3월 31일 수요일 12시. 오전에 남한강 도하를 마친 우리들은 여주군 대신면 천서리 초입의 작은 야산에서 점심 식사를 했습니다. 아침에 분배받아 군장에 달고 온 밥과 반찬은 다 식어 있었지만 시장이 반찬이라고 개의치 않고 반합을 다 비웠습니다. 시간이 그리 늦은 것은 아니었지만 도하하느라 긴장했던 것이 풀려서인지 모두들 허기를 느끼고 있었던 것입니다. 점심 식사를 마치고 우리는 군장 속에 있는 저녁 식사용 개발 전투 식량을 꺼내 반합에 담아 군장에 결속했습니다. 식사를 마치자 중대에서는 각 소대별로 주변의 지역을 할당해주고 집결지 행동을 하며 휴식하도록 했습니다. 항상 그렇듯 우리들은 잠시의 틈을 이용해 흩어져 양지바른 곳에 누워 잠을 자며 피곤을 달랬습니다. 사실 남한강 도하가 육체적으로는 그리 힘든 훈련은 아니었지만 정신적으로는 힘든 여정이었습니다. 그만큼 큰 훈련이었기에 긴장감이 높았고 또한 출렁거리는 부교를 건너는데 많은 신경을 써야 했기 때문입니다. 또 무엇보다도 군 주요 지휘관들이 지켜보고 방송 카메라가 돌아가고 국민들의 관심이 집중되는 큰 훈련에 임한다는 것이 더 큰 부담이었습니다. 자칫 내가 잘못하면 우리 온 부대가 나쁜 평가를 받을 수 있었고 애써 수고한 모든 전우들의 수고가 헛되고 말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아무튼 남한강 도하작전은 일생을 두고 다시 경험할 수 없는 긴장과 스릴 넘치는 큰 훈련임에 틀림없었습니다. 14시 정각. 짧은 휴식 시간이 끝나고 집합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제11중대 각 소대별로 집합.
봄빛이 완연한 햇살 아래 달콤한 꿈속에 빠져있던 우리들은 일어나 장비를 챙기고 군장을 짊어지고 출동 준비를 갖췄습니다. 우리가 집합하자 다시 중대장이 작전 지시를 내렸습니다.
지금부터 공격을 시작한다. 공격 대형은 사격과 기동 대형이다. 우리가 자대에서 훈련했던 대로 좌우 산개하여 전진한다. 공격 간 대오를 유지하고 발생하는 상황에 따라 전술적 대처를 하도록 한다. 좌우 범위가 넓으므로 우리가 배운 대로 수기신호와 무전지시에 집중하라. 지금부터 공격 대형으로 전개하라.
마침내 우리가 출동 전에 힘들게 훈련했던 사격과 기동을 실현할 기회가 온 것입니다. 우리는 양구 학조리 뒷산에서 실시했던 사격과 기동 훈련 대형으로 전개했습니다. 도로를 중심으로 좌우로 논들이 이어지고 간간이 야산과 밭들이 있는 지형으로 사격과 기동을 하기에 적합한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직 농사철이 시작되지 않아서 우리들이 작전을 수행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어 보였습니다. 좌우 횡대의 공격 대형으로 대오를 갖추고 주간위장을 마친 다음 각 분대장들이 완료 보고를 하자 중대로부터 공격 명령이 하달되었습니다.
제11중대 공격 앞으로.
그와 동시에 수기병의 수기가 공격 신호를 알렸습니다. 우리는 공격 명령에 따라 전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같은 공격을 다른 말로 위력수색이라고도 합니다. 즉, 작전 지역 내에 적의 잔존 세력이나 진지 등을 발견하여 섬멸하면서 공격을 이어가기 때문입니다. 사실 120여 명의 한 개 중대가 적은 병력 같아도 횡대로 주간 공격 대형으로 벌려서면 그 끝과 끝은 서로 보이지 않을 만큼 멀어집니다. 개인 간격을 3, 4m씩만 유지한다고 해도 작전의 폭은 400~500m에 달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지형 조건에 따라 그 폭이 좁아지기도 하지만 가능한 작전의 폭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따라서 일정한 대오를 갖춰 전진하기 위해서는 주변 소대와의 긴밀한 소통과 지휘관의 지휘에 절대적으로 따라야 합니다. 자칫 한쪽이 앞서 나가거나 한쪽이 뒤처지게 되면 적의 반격이나 게릴라 출현 등에 긴밀하게 대처하지 못해 공격이 실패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형이 일정하지 않은 상황에서 보조를 맞추면서 신속하게 공격한다는 것이 생각만큼 쉬운 것은 아니었습니다. 한쪽은 야산이고 중앙 쪽은 논이고 반대편은 밭인 지형들이 이어지고 있었고 때로는 다리도 없는 소하천을 만나기도 했습니다. 논밭 지형은 이동이 쉽고 야산이라도 산악지대는 이동이 더뎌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여주군 대신면에서 양평군 지평면으로 이르는 비포장 신작로를 중심으로 좌우로 벌려서서 공격을 이어갔습니다. 논밭과 야트막한 야산이 계속 이어지는 전형적인 시골 마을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대 학조리 뒷산에서 훈련했던 것에 비해 이곳에서의 작전은 그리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공격을 계속하며 크고 작은 마을들을 지났습니다. 마을들을 지날 때에는 어김없이 마을 사람들이 나와서 우리들을 구경하고 있었고 일부는 박수를 쳐주기도 했지만 물을 떠다 주거나 다른 호의를 베푸는 사람들은 없었습니다. 아직은 그리 더운 날씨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오후가 되면서 기온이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땀을 흘리며 전진하다 보니 물을 많이 마셨습니다. 그래서 민가를 만나면 들어가서 수통에 물을 채웠습니다. 도로에는 전차와 장갑차 등이 계속하여 전진해 가고 있었습니다. 우리들은 도보로 전진하며 그들과 함께 보전 합동작전을 전개하며 공격을 이어갔습니다. 영화에서나 보았던 이 같은 보전 합동작전을 나로서는 처음 해보는 훈련이었고 그만큼 실감나는 작전이었습니다. 논과 밭을 지나고 야산을 지났습니다. 그러나 그냥 전진만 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계속하여 갖가지 상황이 전파되었고 상황이 전파되면 공격을 멈추고 그 상황에 대처해야 했습니다. 상황은 주로 적 항공기 출현이었습니다. 실제로 황군 소속의 헬리콥터가 출현하여 훈련용 전단을 뿌리고 지나가곤 했습니다. 주 내용은 황군에게 투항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적 항공기가 출현할 때마다 우리는 전진을 멈추고 은폐 엄폐물을 찾아 흩어져서 공중을 향해 공포탄을 쏘아댔습니다. 정말 실전과 같은 훈련이었습니다. 오늘 추억여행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백.